86부터 딜컷 타라고.
위안 앙꼬님 겁니까?
3, 2,
네.
1페 물약 먹지 마세요.
Windrunner. Barbed Arrow.
블러드도 안 올려?
그러네, 블러드 안 올렸네?
너도 그냥 올리지 말까?
예.
양 조심하시고.
니.
오른쪽 화살 안 깨졌어요?
화살 맞아. 야, 화살 왜 이렇게 딜 안 돼?
진짜.
화살을 안 깨니까 냄새들이 빠르지.
Windrunner. Shadow Dagger.
바닥 두 번 보고 뭉쳐요.
Barbed Arrow.
화살 딜 좀 확실하게 해줘. 이거 바뀐 거 지금 죽기 하나밖에 없는데 죽기가 저기 딜하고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Barbed Arrow.
방금 화살 딜 안 된 게 야채님이 시작하자마자 쿠기를 써버려가지고 화살 때려야 될 타이밍에 쿠기가 꺼졌어.
지금 중첩 3중인 사람들 좀 되니까 이 사람들 제대로 체크해 주시고.
Veil of Darkness.
나가는 것부터 신경 써요.
도정님 1번, 도인님 2번.
도우님 1번, 노인님 2번.
화살 딜, 화살 딜 맞아.
아, 나 깨줘야 돼.
Windrunner. Shadow Dagger.
야, 하나 가까이 왔다. 조심해요. 바닥 두 개 보고 아이아이유도야 다음.
Barbed Arrow.
10초 남았어요. 원드. 바닥 조심해. 5초 이동해야 돼.
Veil of Darkness.
나오고 야채 반찬 3중, 경고토님 2중, 라벨로님 2중, 별라님생 2중, 킹노님 2중.
저 왼쪽.
85.9. 이번에도 딜컷 사인 1층 나올 거예요.
감사합니다.
딜컷 나왔어. 아, 아니다. 이거 딜해야 돼.
아니. 네.
이거 딜 많이 늦어. 빨리 사슬 딜, 빨리 사슬 딜부터 먼저 한 다음에 냄새들 빨리 까주면 돼.
킹댕 1번. 도정님 2번. 킹댕 1번.
노인님 1번, 도우님 2번, 간진이 3번.
쫄딜해, 쫄딜, 쫄딜해.
Rage. Windrunner.
유도 잘해, 유도.
바닥 조심하고. 개인 생존.
냄새 딜거, 냄새 딜거.
아,
Barbed arrow.
이거 아슬아슬한데? 지금부터 딜까? 킹노이님 5중.
Veil of Darkness.
됐어. 지금 딱 좋아. 나와가지고 딜 안 해도 어차피 넘어갔어. 넘어가긴. 다시 뭉쳐주고. 별난인생이. 별난인생이. 킹노이님 1. 좀만 버텨. 개인 생존 켜.
바닥, 바닥.
가까워. 조심해. 재앙 여기서 터지면 안 돼.
Rive. Rive. Rive.
생존 무빙. 딜 안 해도 되니까.
Rive.
됐어.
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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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ve.
됐어. 물약.
Haunting Wave.
예.
심판관 타겟 잡아주시고.
나가요?
어두운 피할 준비. 피해줘. 피해줘.
우리 쪽에 안 왔네. 저쪽이 장막 빡세겠는데?
네.
좀만 빨리 잡아줘.
네.
비벼줘. 패드님. 이거 왜 맞아?
Haunting Wave.
네, 한쪽에 몰아나오면 맞는 사람이 나온다고.
잡았어.
근데 우리가 늦네?
Ruin.
차단.
Ruin. Banshee Shroud. Shadow Dagger.
차단 한번 옮김.
Haunting Wave.
어우, 훈이장이 조심해. 이동 준비. 관문 이동 준비.
Veil of Darkness.
1, 2, 3 지금.
Shadow Dagger. Haunting Wave.
가져와요.
오. 그렇죠. 파도 조심해요. 여기서 죽는 거 다 파도야, 다 파도.
Haunting Wave.
어이씨.
아,
Filth.
아, 미안해.
뭉치고.
왼쪽 모여요?
Veil of Darkness.
왼쪽 준비. 이동. 세포 들어갔어.
빠르게 이동. 아, 헤이.
Filth.
비벼. 아이고.
전부해줘.
제가 할게요.
Haunting Wave.
야, 이거 딜 많이 늦었어. 빠르게 이동. 이거 아이리시님 어글 잡아줘.
Ruin. Banshee Shroud.
가면서 생존기 있으면 생존기 한번 켜.
Shadow Dagger.
힐업 못 받아. 왼쪽 파티는. 네, 도발했어.
Haunting Wave.
파도 조심.
파도 와요?
파도 조심.
Veil of Darkness.
어둠.
Shadow Dagger. Haunting Wave.
파도 와요?
아직 냄새들이야. 다음 뭐야? 뭐야? 어디서 맞고 있는 거야?
Banshee Shroud.
한대 칠 준비? 지금. 77.2. 괜찮아요. 그냥 실수만 안 하면 돼. 전부 2개 있어. 40초 뒤에. 살치살림 세포 준비하시고.
자기 자리 먼저 보세요.
탱신표 없다.
Bane Arrows.
바닥 조심. 곧 장막이에요. 자기 자리 보세요.
Veil of Darkness.
비벼요.
Banshee's Weapons.
안 좋아요?
양조해줘.
여기 해제.
Banshee's Fury.
오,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해, 바닥 조심해. 있어, 있어. 아리씨는 해제.
아이리시님 먹어서.
해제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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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했어.
오우.
Banshee's Weapons. Rays.
살치살림 자해자고 들어와. 이렇게.
아.
Banshee's Weapons.
이건
아, 껍데기.
어떻게 하나요?
나거든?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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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살 수 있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여기 넘어와서 그거였어.
배우르님 2번,
아.
넘어와서
전사님 3번, 2번, 3번
Banshee's Weapons.
다행이네.
같이.
이게 데모하고서는 약간 옆으로 빠져 있는다고 하다가
Banshee's Weapons.
넘어가졌구나.
넘어와 버려.
자기 자리 보세요.
넘어와 버려.
칼날 다음에 비명와요.
Banshee.
내가 하나 가졌어. 야채
Banshee's Scream.
비명.
반찬 전부에. 상계 유지.
아니 잠깐만. 아니 스님 이거 배오르님 아니 어디로 오는 거야?
다음 장마까지.
Banshee's Weapons.
곧 장막도 와요?
Veil of Darkness.
장막.
Merciless.
계속 비벼. 양조해제. 좀만 기다렸다가.
Banshee's Weapons.
한 대 더 맞. 오케이. 보기 해제.
Banshee's Fury.
기다려. 나오면 먹어줄 거야.
Bane Arrow.
바닥 피해.
Banshee's Weapons.
바닥 피해.
바닥 피하고. 곧 칼날 올 거예요, 칼날. 됐어요? 수도.
그만 움직여, 그만 움직여.
Banshee's Weapons.
우호님 2번.
Merciless.
믹스님 3번.
이제부터 생일 빡세다.
장막, 장막 준비, 장막 준비.
엄마, 엄마요? 엄마.
장막, 장막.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Veil of Darkness. Banshee's Weapons.
됐어요? 비벼, 비벼.
Banshee's Weapons. Raise.
데모 준비. 데모.
Banshee's Weapons.
중앙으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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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뭉쳐.
전부 중앙.
Banshee's Weapons. Banshee's Fury.
알아서 주축 주시고.
자기 자리 보세요.
Banshee's Weapons.
스톱, 스톱, 스톱.
이 다음에 계속 상계야. 계속 상계야. 상계 자리, 원딜은 상계 자리로 이동하시고 바로.
비명이랑 장막 와요?
Banshee Scream.
마나탕.
Banshee's Weapons.
장막까지.
Merciless.
장막도 곧 와요.
3-1, 3-1.
Veil of Darkness.
장막. 비벼요. 기마님 2번, 별나인님 3번.
Banshee's Weapons.
지금 생 위험.
Bane Arrows. Banshee's Weapons.
이거까지 먹어줄 거야.
이거 바닥만 피하고 뭉쳐있으면 돼요. 그냥. 뭉쳐있어요, 그대로.
자, 자기 자리 잡고, 탱들 자기 자리 잡고, 양조해제.
Banshee's Fury.
보기해제. 바닥 피해.
Banshee's Weapons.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됐다.
먹어줄 거야 또.
Banshee's Weapons.
칼날 다음에 무적 장막, 무적 장막 준비. 아, 무적 바닥.
Merciless.
무적 바닥.
나 이거 먹으러 갈게.
됐어요.
Banshee's Weapons.
좀만 피해요.
별라인쟁이 하나 더 먹었어.
오 탱.
어우, 탱 살려, 탱 살려.
어.
장막 준비, 장막 준비, 장막, 장막, 장막.
장막 한 개.
자기 자리.
Veil of Darkness.
한 개.
Veil of Dark Banshee's weapons.
됐어요.
자리 비벼.
비벼요, 비벼, 바닥 비벼요.
Rays.
마지막 해제하고 넘어간다. 다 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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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
Banshee's weapons.
먼저 넘어가서
됐어요.
바로 도발할게.
가자.
모여요, 모여요.
가자.
다 모여요. 에오르님 2번. 저 3번.
2번 나가. 3번 나가.
Banshee's weapons.
한 개.
3개, 자기 자리.
Banshee weapons.
아니다, 아니다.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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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맞아, 맞아, 맞아.
미안해.
아, 맞아요, 맞아요.
Banshee's Fury.
맞아,
3개, 3개,
양조해제, 양조해제,
맞아, 맞아, 맞아.
3개.
양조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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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조해제. 됐어.
Banshee's weapons.
와우.
자기 자리 근처로 가 있어요.
바닥 생기면 내가 먹는다.
야, 보조, 이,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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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Banshee Scream.
비명.
자기 자리. 장막까지, 장막까지.
Bane Arrow.
바닥 나오고 장막 좋아요.
다 먹어줄 거야 내가.
Veil of Darkness.
장막 와요, 장막. 자기 자리.
Blood.
비벼요.
모여서 블러드.
모여서 블러드. 본진으로.
슬슬 가야 돼, 슬슬 가야 돼.
본진 와야 돼, 본진 와야 돼. 마주 있어요.
본진으로 이동.
마주 있어.
예.
Banshee's weapons.
내려온다. 이거 끝난 다음에 마지막 양쪽 탱커 그 울부짖는 화살
칼날 대상자 하나 가는
지금
대체하고 나서
거.
마주.
탱커 둘 다 나가서 해제 받으면 끝이야.
지금 마주.
나 희상 중, 희상 중, 희상 중.
정신 차려.
예.
끝나고 중.
간다.
예.
2번 우라 때 칼날 대상자 중앙으로 나가요. 생존기 쓰고. 믹스님 2번.
얼 가지고 있어요?
Banshee's weapons.
훈이장님 3번. 칼날 대상자 나갈 준비.
잡았어, 잡았어. 와, 이거 바로 잡네.
나가요.
와, 이거를?
나이스.